아, 내가 오늘 이브님한테 이브님 저 오늘 이브함 키읔 이러면서 보냈거든 아까? 근데 별 대답 안 해주더라. 재미없었나봐. 그래서 반응 못 받았는데 이나리들이 해줄 수 있니? 어떻게 반응해줄 거야? 북하하하하 이럴 거야? 하지마! 하지마! 그럴 거면 반응하지 말란 말이야! 야야야, 그런 식으로 할 거면 우리들이 반응해줄게라고 굳이 말하지 말란 말이야. 어차피 북하하하 북기야 더 오예 북부장님 오 재밌으시다 나이스 샷 이럴 거면 하지 말란 말이에요. 아니 근데 솔직히 그런 말장난은 누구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? 누구든 할 수 있는 거잖아. 솔직히 그런 그것 또한 라임이잖아, 라임. 어? 랩할 때 그 와 라임 보소 이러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. 이번님 저 오늘 이브해요. 라임이잖아요. 이브하러 갈래요. 야, 저거 봐. 채팅창 봐봐. 이브로 이브. 야, 저거랑 내가 이브님 저 오늘 이브해요랑 뭐가 다른 거야. 너네도 똑같잖아. 와, 이브로 이브를? 이러면서 저건 재밌는데?